유럽 전기차 시장에요. 정말 파격적인 가격표를 들고 나타난 회사가 있습니다.
아, 네. 그 BYD 말씀이시죠?
네, 바로 중국의 비와이디인데요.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들을 보면 이 비와이디가 어떻게 유럽, 특히 영국 시장에서 어, 가격 경쟁의 판을 흔들고 있는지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네, 그렇죠. 자료들 보면 전략이 상당히 공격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자료들을 좀 깊이 살펴보면서요. 비와이디의 전략, 그리고 그 파급 효과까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핵심 질문은 이거 같아요. 비와이디는 대체 어떻게 이렇게 낮은 가격을 내놓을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유럽 전기차 시장 전체, 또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거죠.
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료에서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음, 돌핀 서프 모델이더라고요.
아, 네. 그 가격 때문에 그렇죠.
네, 맞아요. 영국 출시 가격이 만 팔천육백오십 파운드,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삼천사백만 원 정도인데 이게 현재 영국에서 가장 저렴한 전기차라고 하네요.
정말 파격적인 가격이죠.
그렇죠. 기본 모델 주행거리도 뭐 삼백이십칠 킬로미터 정도면 사실 일상 주행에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
네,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요. 비와이디가 단순히 싼 차만 딱 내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네, 자료에 나온 그 BYD 유럽 담당 부사장 스텔라 리 언급처럼요. 이 사람들은 아예 소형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바꾸겠다. 뭐 이런 야심을 보이는 거죠.
판도를 바꾼다.
실제로 보면 주행거리가 더 긴 모델, 한 사백구십 킬로미터 가는 부스트 모델도 있거든요. 그것도 시작 가격이 약 사천만 원 정도예요.
아, 그럼 선택지를 다양하게 주는 거네요. 가격대랑 성능을 같이?
그렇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가격에 성능 옵션까지 소비자들이 고를 수 있게 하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라고 봐야죠.
정말 영리하네요. 그리고 이게 그냥 전략이 아니라 음, 실제로 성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난달 영국에서만 삼천 대 넘게 등록해서 테슬라를 앞질렀다. 이 소식 저도 보고 좀 놀랬거든요.
네네, 상당한 판매량이죠. 테슬라를 넘었다는 게 특히요.
근데 이게 영국만의 얘기가 아니고 유럽 다른 나라들이나 뭐 브라질, 태국, 멕시코 같은 곳에서도 점유율을 막 빠르게 늘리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신흥시장 공략도 아주 적극적이더라고요.
정말 대단한 속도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아니, 다른 회사들도 뭐 부품 직접 만들려고 하고 그러지 않나요?
물론이죠. 다른 회사들도 당연히 노력합니다. 근데 비와이디의 진짜 강점은 그 수직 계열화의 깊이 그리고 그 폭에 있어요.
수직 계열화요.
네, 자료에도 나오지만 비와이디는 원래 배터리 만드는 회사로 시작했잖아요.
아, 맞아요. 배터리 회사였죠.
그러니까 전기차의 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배터리 기술 그리고 생산 능력, 여기서부터 확실히 우위를 가지고 시작하는 거죠.
음, 출발선이 다르군요.
거기에다가 모터라던가 powertrain 같은 핵심 부품들 대부분을 직접 만들어요. 그러면서 원가 경쟁력을 정말 극대화하는 겁니다.
아하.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아예 내연기관차 생산은 딱 접고 전기차에만 집중하겠다. 이 결정도 상당히 주요했죠.
수직 계열화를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됐고요.
아, 그러니까 배터리 기술 기반에다가 전기차 올인 전략까지 이게 시너지를 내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비와이디의 공세에 유럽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되면 르노나 현대기아 같은 기존 강자들도 비슷한 가격대의 보급형 전기차를 내놓는다고 하던데요. 그럼 경쟁이 정말 치열해지겠네요.
네, 그야말로 이제 본격적인 가성비 전기차 경쟁 시대가 열리는 거죠. 비와이디도 스스로 이천이십오 년 유럽 판매량 십팔만 육천 대, 이천삼십 년에는 사십만 대까지 목표를 잡았더라고요.
와우, 목표가 상당하네요.
네, 그래서 비와이디의 이런 공격적인 가격 정책이랑 생산 능력이 기존 유럽 제조사들 전략을 어떻게 바꿀지 이걸 지켜봐야 하고요. 더 중요하게는 이걸 듣는 소비자 입장에서 더 매력적인 전기차 구매 옵션이 생기는 건지 이것도 좀 따져봐야 합니다.
그렇죠. 단순히 가격만 볼 게 아니라 뭐 품질이라던가 서비스망이라던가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요.
맞습니다. 종합적으로 봐야겠죠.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쭉 살펴본 것처럼요. 비와이디는 정말 강력한 가격 경쟁력, 그리고 자체 생산 능력, 이걸 무기로 유럽 전기차 시장의 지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네, 특히 말씀하신 돌핀 서프 모델이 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신호탄이요.
네, 그래서 핵심은 이거 같아요. 비와이디의 등장이 단순히 뭐 가격 경쟁만 부추기는 걸 넘어서 유럽 자동차 산업 전체의 변화를 좀 더 빠르게 만들고 또 전기차 대중화 시기를 앞당기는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이걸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변화의 촉매제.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오늘 이 분석이 유럽 전기차 시장의 이런 역동적인 변화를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BYD 같은 이렇게 강력한 새로운 플레이어의 등장이 결국 우리 소비자들에게 더 혁신적이고 또 합리적인 가격의 전기차를 더 빨리 만나게 해주는 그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까요?
음, 아니면 혹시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시장의 변화나 뭐 어려움을 가져올 수도 있을까요?
네, 그런 가능성도 있겠죠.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관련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